오늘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을 본문으로 해서 너희 몸은 성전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로 더불어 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송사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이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에 고소 사건이 생겼습니다. 어, 근데 어, 바울이 이 절에 보니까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 성도들은 세상을 판단하는 자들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면, 어, 세상의 사람들한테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심판을 받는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심판을 받아셔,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세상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심판을 하고 있는 우리가 세상도 너에게 판단을 받았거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통해서, 어, 세상을 판단하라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줬는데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치 못하겠느냐. 이 지극히 작은 일이 뭐냐 그러면 세상에 가서 그 법으로, 어, 고소를 해서 세상 법으로 해결을 받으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사들도 예수 믿는 우리를 수종들게 돼 있고 심부름꾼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천사를 판단하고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이 돼가지고 그 일을 세상에서 판단을 받으려고 하냐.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운, 세우느니라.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우리가 교회가 세워지면 교회 안에 지혜 있는 사람들을 세우잖아요. 어, 사도행전에 보면 맨 처음에 교회가 세워지고 일곱 집사를 세우거든요. 그리고 또 교회 규모가 커지면 장로들을 세우고, 그래서 교회 당회가 생긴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 있으면 교회 당회에다가 이 문제를 내놓고 그 문제를 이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지. 만약에 이 당회에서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에 기관이 노회가 있거든요. 노회에다가 보내고, 노회는 각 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이게 노회를 이루니까 거기서도 해결이 안 되면 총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총회에 가서 이 문제를 해결해서 이제 총회에서 결정한 것은 승복해야 돼요. 이게 교회 법이에요. 근데 이 교회 법을 놔두고 세상으로 고소를 하는 이런 일들을 가지고 지금 고린도 교회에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더 많이 생겼어요. 교회 안에 일이 교회 안에서 해결을 안 하는 건 왜 안 하냐 그러면 승복을 안 해. 당의 일도 승복을 안 하고 노회 결정도 승복을 안 하고 총회 것도 승복을 안 하고 결국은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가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이, 이 같은 일은, 어, 부끄러운 일이다. 육 절에 형제가 형제로 더불어 송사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다 형제 자매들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지체이기도 하고, 근데 이런 하나님의 형제들이 이거를 세상 법정에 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피차 송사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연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그 문제를 가지고 이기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그냥 내가 손해보고 마는 것이 낫지 않냐. 왜요? 우리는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예수님의 지체고, 그렇기 때문에 형제하고 형제의 관계를 예수님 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어, 이것을 그렇게, 어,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가지 말아라 이 말이거든요. 칠 절 다시 볼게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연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손해보는 게 낫다고요. 억울해도 주님 때문에 참는 것이 낫다고요. 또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내가 니한테 속을 줄 알아? 그러면서 나는 니한테 안 속겠다고 세상 법정까지 가서 이겨먹어도 차라리 속는 그것이 낫다. 어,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저는 너희 형제로다. 네가 이기려고 속지 않으려고 불의를 당하지 않으려고 싸우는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형제라고요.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형제. 그래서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어, 여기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누구냐 그러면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사람들은 음란한 자나 우상숭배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 술 취하는 자, 후욕하는 자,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진리에 서 있지 못한 자들일 뿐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아요, 못 받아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미안하지만 오늘 우리 모든 사람들이 여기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속에 우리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불의를 행하는 우리가 어, 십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와 같은 자들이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서 하나님께서 불의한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불의한 자들에게 오늘 우리가 차라리 우리가 불의를 당하고 차라리 속아주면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어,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아무에게도 제재를 받지 아니하리라. 왜 모든 것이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아니다고 말하냐 그러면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만 하고 싶은 걸 다 함으로 해서 유익이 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주의 몸이니까. 내가 내 몸이라고 알고 내 맘대로 하는 이것은 속는 거거든요. 나도 속고 남도 속이고 그래요. 그래서 식물은 배를 위하고 배는 식물을 위하나 하나님이 이것저것 다 폐하시리라. 지금 오 장에서도 나왔고 지금, 어, 먹는 것 가지고도 음식을 갖고도 이게 제사 음식을 먹어야 되냐 먹지 말아야 되냐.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이 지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내가 우상 앞에 그 제물로 썼던 것을 먹으면 믿음이 약한 자들이 그것을 보고 시험에 들까 봐서 그 영혼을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그 영혼을 위해서 내가 고기를 차라리 먹지 않고 그 영혼을 위해 하겠다. 이게 이제 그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이것저것 다 폐하시리라. 그러니까 먹는 것으로는 믿음을 판단하지 말아라. 몸은 음란을 위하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며 주는 몸을 위하시느니라. 아, 하나님이 다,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어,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기에 이제, 어, 우리가 주님의 몸이고 성전인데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여기서, 어, 이 창기라고 하는 것을 문자적으로 보면 이 창녀들을 말하는 건데, 그러면 창녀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는가? 아니거든요. 창녀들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음란이나 간음이나 창기나 이런 것은요, 어, 구약에서 주로 이런 말씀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마음속에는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같습니다. 그거는. 그런, 그거를 하나님이 보실 때 입술로는 나를 사랑하지만, 입술로는 나를 찾지만 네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러면 그 마음속에 다른 신을 섬긴다는 거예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나는 안 그래. 나는 정말로 나는 믿음으로 살아. 그래도 그 사람 속에 들여다보면 자기가 알지 못하고 율법적인 사람도 있거든요. 자, 율법이 구원이 있습니까? 율법은 구원이 없습니다. 율법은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기 때문에 거룩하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으면 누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하거든요. 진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내 속에 있는 율법을 깨닫는 거, 그것은 은혜지만 율법주의로 가면 이 사람도 창기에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복음도 믿고 율법도 믿고 또 기복도 기복주의도 되고, 좋다는 것은 그냥 이것도 저것도 진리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좋다는 건 다 하는 이런 사람의 그 신앙이 창기라고 지금 여기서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몸이 내 몸이 아니라 아, 이십 절에 값으로 산 것이 됐다. 피값으로 우리를 사서 예수의 것이 됐는데, 그러면 우리 안에 누구가 들어있어야 되겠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보다 다른 말들을 더 많이 받아들이는 이 사람이 바로 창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이미 됐는데 또 다른 말들을 받아들여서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어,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는 여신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신상에는 천 명의 사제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제들하고 늘 사람들이 가서 그 섹스를 하고 하면서 그게 그 여신상을 세워놓은 바알, 아세라 이렇게 해서 그 종교, 종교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도 오고 그 여신상 앞에 가서 우상도 섬기고 이런 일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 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됐는데 지금 다른 신을 가서 섬기고 오는 이게 창기의 지체, 그럴 수는 없다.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그 다른 신을 가서 섬기고 하는 이것이 바로 그 신하고 하나가 되는 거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하고 하나가 돼서 오늘 우리는 신부고 예수님은 신랑이거든요. 근데 다른 신을 갖다 섬기면 이제 특히 이 지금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유대인들 이런 사람들은 조상적부터 믿었잖아요. 근데 그 조상들이 했던 일이 뭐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광야에서도 뭐를 섬겼어요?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갖고 그 송아지를 자기들이 애굽에서 자기들을 출애굽시킨 신이라고 그렇게 믿었거든요. 나중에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바알 아세라를 섬기면서 그, 그 신을 섬기면서도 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혹시 바알 아세라 이거를 잘 섬기면 우리가 때를 따라서 비도 오고 곡식도 잘 되고 전쟁도 막아주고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바알 아세라를 섬겨서 하나님 앞에 늘 혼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사사기가 끝나고 그 왕정시대로 가면 또 그때는 앗수르 사람들한테 끌려가서는 그 앗수르 신을 섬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은 또 바벨론 신을 섬기고 그랬던 것처럼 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이것은 바로 창기와 합하는 자하고 똑같다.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셨겠습니까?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예수님하고 나는 포도나무 비유해서 너와 나는 하나다. 한 영으로 하나가 됐다 그 말이에요. 어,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몸이 되었는데 지금 다른 말을 받아들이고 다른 신을 섬기면 내가 바로 음행하는 것하고 똑같다. 그래서 이것을 피해라. 이것은 내 몸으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십칠 절에 다시 보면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다. 그래서 어, 주와 합한 자가 한 영이 됐다는 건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됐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요한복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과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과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안에 하나가 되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들어가면 이게 아버지와 아들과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가 다 하나가 되고 한 몸이 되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이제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다 나타내시고 다시 올라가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지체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고, 그래서 이 성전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성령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것이 주님과 하나가 된 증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거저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로 값주고 사셔서 오늘 우리가 예수와 하나가 됐다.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게 우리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우리 몸으로 하나님 또 섬기고 앞에서 말하는 대로 서로 신자 간에 소송할 일이 있어도 고소 사건이 있어도 차라리 손해를 보고 내가 속는 것이 낫고 불의를 당하는 것이 주님의 몸을 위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왜? 내가 고소하는 그 사람이야말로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형제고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오늘 이 고린도전서 육 장을 통해서 가르쳐준 대로 우리 신자들은 서로 형제간에 소송을 해서는 안 된다. 근데 소송할 일이 세상에 살다 보면 생기거든요. 근데 생겼을 때 정말 화가 나서 내가 법으로 해야 되겠다 했을 때 그 마음을 제어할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도 네 형제다. 네가 차라리 손해봐라. 네가 속아줘라. 왜?
그 불의한 사람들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내가 속아주고 내가 불의를 당함으로 그 일을 받아주면 이 네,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으니까요. 내가 당한 그것으로 인해서 그 형제도 이 진리를 깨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진리를 깨닫고 난 그것이 바로 모든 것이 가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내가 고소할 수 있다. 그렇지만 그 고소를 하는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에게든지 내 고소할 거야 그러면 안 돼, 하지 마. 제재를 안 받는다 그 말이에요. 내 스스로 내가 그리스도의 몸인 줄을 알면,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면 저 사람도 똑같이 하나님의 지체고 똑같이 하나님의 형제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나를 용서해 준 것과 같이 나도 그 형제를 용서할 때 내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이다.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